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입니다. 화요일 홀리리치 열정 긍정 학원 임창 빡 전에 어, 크리스티나 퍼프님, 라이링 검도님 반갑습니다. 태쌤, 어, 김정원 작가님, 어, 우리 항상 귀한 댓글 달아주시는 라이링 곰돌이님과 크리스티나 퍼프님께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. 제가 이름 불러드린 거 너무 부족하지만 그렇게 감사의 표현을 꼭 드리고 싶고요. 마음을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어, 날이 굉장히 추워져서 일교차가 장난이 아니에요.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요즘에 너무 아픈 사람이 많아요. 그러니까 평소에 먹은 비타민이 좀 큰 영향을 발휘하기도 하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제가 우리 마흔이 넘었을 때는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. 인생의 후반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고령화 시대라서 이제 백십오 세까지 살 수 있대요. 정말 무서워졌어요. 그러니까 몸은 아파가는데 몸은 늙어가고 막 여기 비문증 생기고 녹내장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온갖 병이 생기는데 죽진 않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게 얼마나 참 웃깁니까? 그러니까 고령화에 대한 걱정이 오히려 많아졌잖아요. 백 세 시대라는 게 미래에 대한 준비할 것도 많고. 근데 분명 사, 사십이 되면서는 체력도 옛날 같지 않고 건강관리를 더 해야 되거든요. 그거부터가 무슨 사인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냥 과거를 자꾸 청년 때를 그리워해봤자 절대 돌아갈 수 없잖아요. 그걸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후반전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. 이렇게 내가 예를 들면 긍정학원 외치고 내가 열심히 부자 되려고 하고 내가 열심히 했어요. 근데 왜 하느냐, 왜 하느냐 이거를. So what? 왜 하냐 그러면요, 이 질문 진짜 해봐야 돼요. 나중에 내가 그렇게 원하는 걸 부를 어, 잃었다고 쳐도 우리는 흙으로 왔다 흙으로 돌아가거든요. 아무것도 남는 거 없어요. 아무것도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. 이때부터 진지하게 더 어, 내가 왜 사는지, 왜 벌어야 되는지. 근데 제가 그, 어, 모태신앙임에도 불구하고 또 스물네 살 이천칠 년도에 한 번, 한 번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만나고 회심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놓지 못한 게 있었어요. 이 왜 벌어야 되는지, 왜 부자가 되려는지 이 욕심이었어요. 근데 분명 아, 이제서야 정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, 그분의 그 거룩한 뜻을 위하여, 이름을 위하여 라고 한다면 사는 게 달라지더라고요. 인생에 대해서 꼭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돈 버는 것도 달라져요. 내가 집이 있어야 되고 차가 있어야 되고 뭐 하면요. 왜? 내가 만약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그러면 생각보다 대단한 집 없어도 돼요. 어. 근데 내가 집을 너무 갖고 싶었던 건 그게 나에게 안정감을 줄 것 같고 꿀리지 않고 내 주변 사람이 나보다 잘 나가고 있으니까 불안해서였거든요. 그 불안감이 끝이 안 나더라고요. 끝이 안 납니다. 절대로 이 경쟁심이 끝이 안 나요. 그러니까 만족을 못 하는 거예요. 어. 근데 내가 만약에 필요한 양식, 오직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일용할 양식으로 먹여달라. 아굴에서 잠언 삼십 장을 한번 보십시오. 잘 나와 있거든요. 내가 필요한 거 먹을 수 있다면 어, 내 마음이 여유가 생겨요. 오히려 그런 사람이, 여유가 있는 사람이 오히려 일도 더 잘할 수 있거든요. 조급해하다가 그거 하나 쫓다가 잃을 게 너무 많습니다. 내 인생의 의미를 꼭 깨달으시길 바랍니다.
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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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왜 사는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. 어. 그거 안 하고 제가 십오 년간 영혼을 갈아 넣어서 성공하려고 애를 썼는데요. 너무너무 허탈해요. 사실은. 온몸과 마음이 다 망가지는 것 같아요. 그게 과연 멋진 건가? 음, 소중한 시간을 버려가면서까지 어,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해야 되나? 아닙니다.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힘차게 뽑았습니다. 일. 최고 사람들은 지록 거룩하고 부자 됐다. 이 교회 파란다 좀 얻었다. 삼. 아들 어릴 적부터 행격 좀 만나서 책에 깠다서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 경영 넘버 겹됐다. 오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거지 남편 아빠 됐다. 육 삼천만 십일 됐다. 칠. 육백만 원 성경 후원했다. 팔. 강의 교수 이자라는 강사가 됐다. 구. 전자책을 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. 십. 전세계 대단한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 했다. 십일. 실력과 영수 모두 같은 겸손한 찬양 인도 됐다. 십이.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청 등을 쓰임 받았다. 십삼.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 사람들도 왔다. 십사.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입소문 됐다. 십오. 성경 세 번 통독했다. 십육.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 빠지지 않는 삼 회 주도권자 됐다. 십칠. 주식 부동산 경쟁 마스터라 재테크 정보 됐다. 십팔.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나를 도운 일, 일 됐다. 십구. 축구 선거했다. 십오. 긍정하고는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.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어, 하는 겁니다. 그러지 않고선 제가 한 열아홉 가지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전 이게 백 퍼센트 다 이루어지길 바라지 않습니다. 너무 말도 안 되는 꿈으로 제가 허황되게 하고 있거든요. 제 실력도 안 되는 걸. 제가 알았어요. 내 실력이 안 되는 걸 가지고 나는 외치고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. 이, 갖고만 싶은 거예요. 그 불안감은요, 안 돼요. 공짜 없거든요. 그 실력이 못 미칠 거면 차분하게 다시 하는 거예요. 그분의 영광, 그분의 거룩하신 뜻을 위하여 힘을 빼고 하루하루를 충실하는 걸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